슈바인하크센. 김밥 안 먹으면 나 먹을래.
달걀구리 안 먹었어.
감사히 먹겠다고 전해줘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나올 줄 몰랐는데 진짜 방금.
얘가
난리야. 지랄이야라고 할라 했다.
안 될 거야.
이것도 선물이야?
인서니까.
뚠따따 뚠따따.
아 이게 필요한 거야?
그러게.
어? 뭔데 조인성이 자꾸 사과를 하는 거지?
미안해.
뚱땅땅.
귀여워.
왜 있는 거야?
거 아니야?
근데
이거
안 까보고 싶으면 어떡해?
다시 넣어 포장지.
이건 뭐야?
그건 카드야.
카드 먼저 열어봐도 돼?
네.
잖아.
어 길어 길어.
내가 읽어줄게.
그니까 길어.
내 선물을 받을 아이에게. 내가 더 아플랑게.
아, 블랑케.
아프게 때릴라.
랑게.
어 남머이잖아.
보자고. 어, 찢어졌다.
어!
잠깐만, 나 얘 좋아하는데.
나 이거 봤어.
어, 얘들.
나 이거 봤어.
이거 얘가 좋아하는 거잖아.
맞아.
어. 어, 야, 귀여워.
아, 좋아. 이거 전된.
실 고객층이 나이가 비슷해.
이거 36개월
이제
쭈쭈.
이상인가 그래?
야, 실 고객층의 나이대가 비슷해잖아.
이거 실제 활용이 가능. 얘부터 보자.
아.
그게 약간 쓸모는 좀 있어.
오.
용성이 위주야?
실용도 아주 조금만 있어.
아니야?
뭔데?
얘 좋아한다.
뭔데?
얘 좋아.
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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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뜯어봐.
맞아, 빨리 쳐봐.
얘 좋아.
이게 뭐야?
와 내가 이거 얼마 전에 승천에서 사달라.
대박.
대박.
우와, 나 이거 실물로 처음 봐.
나도. 그러네. 우와.
나도 해볼래.
세게 쳐야 돼?
세게 쳐도 된대.
나도.
아. 약간 충격 흡수가 잘 되는 듯.
우와, 귀엽다.
어, 아, 재밌다.
어, 하나는
어? 뭐야 이거?
뭐야, 이게? 보드 게임?
게임이야? 어, 나 이거 봤어.
우와.
이게 뭐야?
뭔데? 진짜 라면이네.
이거 약간 근데 라면이 나와. 근데 나 혼자 즐길 수 없어.
진짜 진라면을 준비한 거야? 이러면서 깜짝 놀랐네.
나도 나도. 2세부터 5세까지야. 아니 두 명, 아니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플레이.
우리 정신 연령에 딱 맞잖아. 딱 왔어요?
네.
주인을 찾았군요.
그냥 벅벅 뜯으세요.
냉. 뭘까?
미라?
너가 썼어?
이. 미술관이.
아, 나 필통 사도 됐네.
바로 공주들아!
불 나와? 불 나와?
우와!
여기는 이거 하고
우와.
부자가 되고 있어. 현금도 들어가나?
그렇지 않을까?
현금 돼. 이거 그릇 돌려도 돼 이거?
어. 클라이밍 어디서 했어?
서울숲 가실?
음.
서울숲에 있어?
나는 클라이밍 젬병일 것 같아.
서울숲.
진심.
안 가요.
극장에서 <laughs> 복싱 선수가 칼로 죽였어.
저 열심히 안 해요.
복싱 선수가 극장에서 칼로 죽였다고.
맞는 듯.
저 새끼 뭐야?
극장에서 복딩 누가 화분으로 누갔다.
젠장. 젠장. 젠장.
없으세요? 없으세요?
젠장.
추리양 도전!
아, 내가
오케이, 한우. 왜 안 될까?
맥북.